오렌지의 반전, 색보다 과일이 먼저다. 오렌지라는 단어는 우리가 흔히 아는 주황색을 의미하기 전 과일을 지칭하는 말이었다. 이 단어는 인도 지역의 고대 언어인 산스크리트어 nāraṅga에서 시작된다. 이는 감귤류 나무의 열매를 뜻하며 이후 페르시아어와 아랍어의 naranj를 거쳐 고대 프랑스어 orange로 변형되었다. 그리고 13세기경 이 단어는 과일의 이름으로 영국에 유입되었다. 흥미로운 건 당시 영어권에는 주황색을 정확히 표현할 언어가 없었다는 사실이다. 사람들은 이를 reddish yellow, 즉 붉은 기운이 도는 노란색으로 표현하거나 노르드어 기반의 geoluread 같은 단어를 사용했다. 색의 개념은 있었지만 구체적인 명명은 없었던 것이다. 그러다 16세기 무렵 오렌지 과일이 유럽 전역에 퍼지며 그 선명한 껍질색이 시각적 인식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이 과일의 이름이 곧 색깔을 뜻하는 말로 확장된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언어가 감각적 경험, 특히 시각적 실체에 뿌리를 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 언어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문화적 맥락과 인간의 지각, 역사적 교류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구조물이다. 조지 오웰은 말했다. 언어를 지배하는 자가 사고를 지배한다. 우리가 단어 하나를 정의하는 방식은 결국 우리가 세계를 인식하는 틀을 반영한다.